네, 안녕하십니까. 용수TV의 용입니다. 오늘 함께 나눠볼 얘기는요, 며칠 전에 사회보장 전략회의가 열렸습니다. 그 사회보장 전략회의에서 국가의 사회보장 서비스가 앞으로 어떻게 계획돼서 운영될 것인가는 그런 철학에 대한 전략을 세우는 그런 자리였는데요. 그 사회보장회의에서 윤석열 대통령이 한 이야기가 또 뜨거운 감자가 되고 있죠. 이제 그 부분에 대해서 그렇게 가야 된다고 얘기하는 분도 있는데, 저는 이 사회복지를 공부하고 또 사회복지 현장에서 종사하는 이 사회복지 종사자로서 그 대통령께서 이 사회보장 서비스에 대해서 한 발언에 대해서 좀 의문이 든다고 할까요? 그런 얘기를 하셨습니다. 처음에는 우리나라에서 기존에 이루어지고 있었던 현금성 복지 서비스를 지양하고 선별적 복지로 정말 이 생활의 경제에 현금이 필요한 분들에게 현금성 서비스를 제공해야 된다. 그래서 부유한 사람과 부유하지 못한 사람들의 어떤 이 균형을 맞추기 위해서 현금성 서비스는 선별적으로 지원이 되어야 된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사실 그 부분에 대해서는 어느 정도 동의를 하는 입장입니다. 현금성 서비스가 너무 무분별하게 모두에게 이렇게 지원이 됐을 때는 현금 자원에 대한 한정이 있기 때문에 정말 필요한 대상에게 지원이 축소될 수가 있기 때문에 현금성 서비스에 대해서는 정말 필요한 선별적 복지를 하는 게 맞습니다. 하지만 그 뒤에 나온 말이 좀 문제가 되지 않는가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뭐라고 얘기를 했냐면요. <clears throat> 그리고 앞으로는 우리 사회가 이 사회보장에 대한 체계를 확립해 갈 때 서비스 중심의 사회복지가 이루어져야 된다는 얘기를 하면서, 그러기 위해서는 이 사회복지 서비스의 질의 향상을 위해서 이 사회보장 서비스 체계에도 시장 경제에 따른 경쟁화가 필요하다라는 얘기를 했습니다. 저는 그 얘기를 듣고 사회복지에, 이 사회보장 서비스에 경쟁을 부추긴다고? 그게 무슨 말이지? 깨우통거렸는데요. 그 얘기를 하면서 예를 든 게 우리의 국방력이 증대하는 데 있어서 최근에 방위산업에 대해서 민간 방산업체들의 경쟁을 붙이니까 방위산업이 어떻게 돼요? 효과적으로 되었다라는 얘기를 하면서, 그렇기 때문에 그런 예를 통해서 사회보장 서비스도 결국에는 시장 경제 구도가 필요하다라고 얘기했습니다. 여러분, 근데 한번 생각을 해봐야 됩니다. 우리는 이 사회보장이라는 것, 사회복지라는 것의 정의를 생각을 해볼 때 일반적으로 이 사회보장, 사회복지는 보편적인 서비스여야 되고요. 그리고 국민의 삶의 질을 향상시키는데 최소한의 것들, 삶을 영위할 수 있게 하는 데 있어서 최소한의 삶의 질을 향상시킬 수 있는데 가지고 오는 서비스들이어야 합니다. 그 첫 번째 전제가 보편적인 거죠. 보편적 가치에 의해서. 보편적, 누구나, 국민. 그런데 이 사회보장 서비스를 국가가 반드시 책임을 가지고 의무를 가져야 할 이 사회보장 서비스를 단순히 시장체제, 경쟁 구도화에 놓인다면 과연 이 사회보장 서비스가 올바로 움직일까요? 저는 그렇지 않을 거라는 생각을 합니다. 물론 경우에 따라서 선별적 복지도 필요합니다. 그런데 중요한 건요, 선별적 복지만 하는 것이 아니라 선별적 복지와 함께 어떠한 부분에 있어서는 보편적 복지도 함께 맞물려서 균형적으로 이루어질 때 이 한 국가의 사회복지가, 사회보장 체제가 온전하게 역할을 한다는 얘기죠. 결국에는 국가는 온전히 기능을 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이 사회보장도 온전히 기능할 수 있는 어떤 구조가 이루어져야 합니다.
그래서 대통령께서 조금 더 깊이 있게 이 사회복지에 대해서, 이 사회보장이라는 부분에 대해서 고민을 하셨었으면 어땠을까 하는 좀 아쉬움도 가지게 됩니다. 그리고 이 사회복지, 이 사회보장에서 이 대통령이 얘기하는 이 사회복지를 서비스 중심의 지원이 돼야 된다 했는데 그 부분도 맞는 말이죠. 서비스 중심의 어떤 사회복지는 필요합니다. 근데 그게 어떤 단순히 민영화가 되고 국가는 멀찌감치 떨어져서 관리 감독만 하고 그렇게 해서는 사회복지가 온전하게 이루어질 수가 없습니다. 예. 그래서 여러분 단순히 어떤 물가가 오르면은 어떤 물건의 가격이 오르고, 그런데 이 물건의 가격이 올라도 어떤 물건은 인기가 많기 때문에 가격에 상관없이 누군가 구매를 하고, 이런 어떤 시장 구조, 또 어떤 자신의 어떤 저축과 저금, 어떤 경제적인 어떤 미래 보장을 위해서 어떤 투자를 한다던가, 또 은행의 어떤 상품들, 저축 상품들이나 투자 상품, 펀드처럼 그런 은행 상품들이 아니거든요. 그리고 홈쇼핑에 나오는 물건들처럼 고객님, 이 상품 이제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지금 바로 주문하세요. 라는 식으로 호객을 해야 되는 어떤 그런 상품도 아닙니다. 보편화된 가치에 따라서 공평하고 공정하게 다루어져야 할 것, 또 국가가 충분히 책임을 가지고 국민의 삶을 위해서 지원해야 할 것이 사회복지, 사회보장 서비스입니다. 만약에 이 사회보장 서비스가, 사회복지 시스템이 그 경쟁 구도에 올랐다고 하면은요, 사회복지 종사자들, 이 사회복지사들이 직업적으로 가지는 의미가 조금은 변질되지 않을까요? 이 사회복지는 경쟁할 수 없는 겁니다. 예. 그래서 저는요, 우리나라가 조금 더 미래지향적인, 그래서 국민들이 정말로 잘 살 수 있는, 이 잘 산다는 거는 웰빙이거든요. 웰빙. 웰빙한다. 네, 잘 산다는 거죠. 그래서 저는 웰빙할 수 있는 그런 상태로 점진적으로 발전되어가는 그런 사회복지 국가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께서는 이 대통령께서 발언하신 이 사회보장 서비스가 시장 경제에 맞는 경쟁 구도가 필요하다는 의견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여러분들 의견 있다면 댓글로 함께 공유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다음에 또 사회복지, 또 우리 살아간 얘기들과 관련된 얘기들 함께 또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